제가 여러분들한테 양념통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크리스탈 550ml 에코 물통으로 나왔지만 제가 가루 종류 담으시라 했죠. 깨소금도 담겨져 있고 커피도 담겨져 있고 소금, 그 다음 설탕, 그 다음에 빨간 색깔은 뭐 담겨져 있다? 고춧가루 담겨져 있다. 고춧가루는 빨간 색깔이라서 빨간 색깔에 제가 담아놨어요. 그래서 가루 종류는 크리스탈 에코 보틀 550ml에 담아두시면 정말 좋아요. 입구도 넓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턱이 높아서 여러분들 이렇게 뭔가 내용물이 나오는 거에 속 시원하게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550ml 보틀 3개를 구매를 하시면 2개를 증정을 해드려서 여러분들의 양념통 코너의 가루 종류는 모든 것은 크리스탈 에코 보틀에 맡겨주시기 바랍니다. 금액은 78,300원에 이 5개가 다 갑니다. 자, 그렇다면 액체 담아야 되죠. 액체는 만능 양념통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나도 사랑을 해주신 그런 양념통이에요. 그런데 이번에 저희들만 행사를 하는 프로그램으로 만능 양념통 770ml 2개, 그 다음 550ml 2개, 그 다음에 찐득찐득한 끈적끈적한 이런 소스 종류는 이렇게 조이튜브에 담으시라고 조이튜브가 2개 있어요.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로 음식을 들어먹고 뭐 돼지고기 구이를 해먹든지 아니면 볶음 요리를 해먹든지 아니면은 뭐 생선 조림을 해먹든지 아니면 과일 씨를 뱉든지 뭐 닭뼈를 그냥 이렇게 내놓는다든지 할 때 앞접시 필요하죠. 앞접시 4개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모든 양념에 관련된 거니까 양념을 끌어낼 수 있는 알뜰 주걱인데 대형입니다. 대형 알뜰 주걱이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구성 알려드릴게요. 만능 양념통 770ml 2개, 550ml 2개, 그 다음 조이튜브, 참기름, 들기름, 그 다음 케찹, 아니면 마요네즈, 뭐 모든 끈적이는 그런 소스, 돈가스 소스까지 다 좋습니다. 조이튜브 2개, 그 다음 앞접시 4개, 그 다음 알뜰주걱 대형이 하나가 들어있으면서 이 모든 가격이 얼마냐면 17만 9,600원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내시는 가격은 얼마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얼마일까요, 여러분? 8만원대에 여러분들 가지고 가실 수 있는데 80,820원에 여러분들한테 이 모든 양념통 세트가 갑니다, 여러분. 그런데 무한정으로 가진 않습니다.
1000개입니다. 1000개에 하는데 저희들 인원수만 하더라도 엄청 많죠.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이 1000개 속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의 주방으로 달려가서 내 양념통 코너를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 양념통 코너를 깔끔하게, 그 다음 안전하게, 우리 이 내용물을 안전하게 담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안전하고 깔끔하고 명품다운 주방, 그리고 명품다운 양념통 코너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